네, 안녕하세요. 유튜버 아이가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구독자가 6,000명이 된 기념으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에게 작은 보답이라도 할 수 있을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TV와 인터넷 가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펭귄통신이라는 네이버 카페와 함께 작은 프로모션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보통 TV와 인터넷을 가입할 때 보면 다양한 할인이나 사은품을 챙겨 받으시거나 혹은 휴대폰까지 싹 결합을 해서 월 요금제의 부담을 많이 줄이고 계시죠? 그런데요, 할인과 사은품의 금액은 방통위에서 딱 한도를 정해버려서 어딜 가서 가입하시든 다 똑같아요. 그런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시고 난 뒤에 가입을 진행하시게 되면 펭귄통신에서 직접 추가 혜택을 제공한다고 하니까요. 요 영상은 공짜로 시청을 하시고 더 많은 사은품과 함께 매월 납부 요금도 더 저렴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르면 손해, 알면 꿀팁인 할인 정보 함께 만나보시죠. TV 인터넷 가입도 싸게 한다 이가! 자, 먼저 요 펭귄통신을 통해서 가입을 하시더라도 저한테 뭔가 떨어지는 거는 전혀 없어요. 펭귄통신 카페 회원수가 15만 명이 넘고 통신 판매 사업자도 정식으로 등록이 되어 있는 정말 믿을만하고 안전한 대형 카페라서 이렇게 좋은 취지로 프로모션을 함께 진행하게 된 거니까요. TV와 인터넷을 가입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면 제 영상을 보시고 많은 혜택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TV와 인터넷을 가입을 하려는데 아직까지도 요금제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이상하게 휴대폰을 구매할 때는 이 요금제 저 요금제 알뜰통신사까지 뒤져보면서 어떤 요금제가 더 저렴한지 이것저것 다 비교를 해보시는데 TV와 인터넷을 가입하실 때는 그렇게 막 열심히 찾아보시지 않으시더라고요. 따지고 보면 TV와 인터넷은 기본 약정 기간이 3년으로 휴대폰보다 더 긴데 말이죠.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딱 1분 컷으로 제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인터넷. 인터넷은 속도가 정말 중요하죠. 그래서 인터넷은 속도에 따라서 요금제가 나뉘어져 있습니다. 100MB, 500MB, 1GB 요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 인터넷 가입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요 세 가지에서 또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간단한 웹서핑과 같은 인터넷 사용만 가볍게 하시는 경우에는 100MB 인터넷만 사용하셔도 충분하실 거예요. 그런데 나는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영상 시청을 많이 한다, 그리고 간간히 게임까지 한다 하시는 분들은 500MB 인터넷을 선택해 주시고, 마지막 1GB 인터넷은 정말 빠른 인터넷 속도로 대용량 파일들을 자주 업로드 하시거나 혹은 초고성능 게임도 안 끊기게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니 보통 중간 속도인 500MB 인터넷으로 많이들 가입하시는 거죠.
자, 인터넷은 여기서 끝! 아주 간단하죠? 자, 이번엔 TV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TV는 속도가 아니라 채널의 개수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재밌는 채널의 개수가 많아야 볼거리도 많아지다 보니까 채널 개수에 따라서 요금제가 나뉘어져 있어요. 요래서 어릴 때 할머니 집만 가면 TV에 재밌는 게 안 했던 거죠. 제일 기본적인 채널만 제공하는 베이직 요금제부터 시작해서 스포츠 채널이나 영화 채널과 같은 채널을 하나씩 하나씩 늘리면서 요금제 금액도 그만큼 더 비싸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래서 각 통신사에서도 요금제의 이름만 다를 뿐이지 몇 개의 채널을 묶어서 요금제를 만들었냐 요 차이밖에 없어요. 자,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TV와 인터넷의 요금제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다 이해하신 거예요. 아, 설명이 아주 기깔나죠? 그래서 요 인터넷 요금제와 TV 요금제를 하나씩 하나씩 짝지어서 결합할인, 즉 패키지 요금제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럼 이제 요 패키지 요금제의 금액을 살펴보면서 가입 시 받을 수 있는 사은품은 얼마인지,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신 여러분들께서 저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얼마의 추가 사은품이 지급되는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펭귄통신 검색해 주시고 여기 첫 번째 15만 명 회원수를 보유한 카페를 클릭해서 들어와 주세요. 자, 그럼 왼쪽에 인터넷 가입 안내 카테고리에는 LG, SK, KT 3사 메이저 통신사 있고 추가로 LG 헬로비전까지 있습니다. 저는 첫 번째 LG 인터넷 가입 신청으로 들어가서 요금과 사은품 지급 금액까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클릭해서 아래로 쭉 내려와 주시면 LGU 플러스 참 쉬운 가족결합 가격 차트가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차트 첫 행에는 인터넷 100메가와 500메가, 1GB 속도에 따라서 요금제와 사은품 금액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고, 차트 왼쪽의 첫 번째 열에는 인터넷에 TV를 결합했을 경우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 중에서 저희는 요거 추천이라고 되어 있는 요금제를 한번 살펴보면서 가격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추천 패키지는 인터넷에 TV 베이직 198개 채널을 제공하고 셋탑박스까지 제공하는 요금제예요. 그리고 모바일 결합 여부라고 해서 미결합과 결합이 나뉘어져 있는데, 우선 휴대폰과 결합하지 않고 순수 TV와 인터넷만 가입했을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V는 198개 채널을 제공하는 TV 베이직 요금제 그대로이고, 여기서 100메가 인터넷을 선택했을 때 매월 납부 요금은 40,700원에 사은품은 43만원을 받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빠른 500메가 인터넷을 선택했을 경우에는 매월 46,200원 요금에 사은품은 46만원을 받을 수 있고, 마지막 가장 빠른 1기가의 인터넷을 선택할 경우에는 월 요금이 51,700원에 사은품은 전과 동일한 46만원이 지급이 돼요. 이렇게 차트에 나와 있는 사은품 금액을 한번 살펴보면 최대 46만원이 맥시멈인 걸 볼 수 있어요.
요게 이제 앞에서 말씀드렸던 방통위에서 경품고시제라고 설정해 놓은 사은품 최대 맥시멈 금액인 거죠. 그래서 정말 고성능 게임을 즐겨 하시거나 대용량 파일들을 자주 주고받고 하시지 않으신다면 500메가 인터넷에 198개 채널을 제공하는 TV 베이직 요금제를 선택하셔가지고 사은품도 최대 금액인 46만원을 챙겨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진짜 제일 알짜배기 가성비 좋은 패키지 요금제인 거죠. 그럼 이번에는 모바일과 결합해서 TV와 인터넷을 가입할 경우 얼마의 금액을 할인받을 수 있는지도 살펴볼게요. 500메가 속도의 인터넷을 기준으로 매월 9,900원의 요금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 요 내용은 위로 살짝 올라와 보시면 정말 자세히 나와 있어요. 내가 사용하는 요금제 금액에 따라서 휴대폰 요금도 매월 할인받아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인터넷 요금도 요렇게 속도에 따라서 할인되는 금액이 다른 거 보이시죠? 인터넷 요금만 하더라도 매월 9,900원씩 36개월을 할인받으면 그 금액만 해도 35만 6,400원으로 약 36만원 가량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도 묶음결합 할인을 받으려고 휴대폰과 TV, 인터넷을 같은 통신사로 쓰려고 하시고 가족들도 다 똑같은 통신사를 쓰려고 하는 거죠. 묶음결합 할인은 진짜 무시 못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LG통신사에서는 최대 46만원까지 사은품을 지급받아 보실 수 있고, SK와 KT 역시 금액은 조금 다르지만 40만원대 이상으로 사은품을 지급받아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고 가입을 하실 때 아이가 채널을 통해서 가입했다고 해주시면 46만원 사은품 이외에 추가로 3만원 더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냥 단순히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고 제 이름만 대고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남들보다 3만원을 더 그냥 받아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3만원이면 치킨이 두 마리예요, 여러분. 그래서 요게 바로 펭귄통신과 함께 제공하는 첫 번째 프로모션이고, 그럼 두 번째는 실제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고 난 뒤에 펭귄통신 카페에다가 후기를 남겨주시면 CU 편의점 상품권과 배스킨라빈스 쿠폰, 그리고 영화 관람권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셔서 사은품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추가로 만약 블로그 후기까지 작성을 해주신다? 그러면 여기서 끝나지 않고 추가 사은품이 2만원 더 지급이 되고 카카오톡 이모티콘까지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최대 50만원 이상까지 사은품을 받아가실 수 있는 구독자 혜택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았는데요. 펭귄통신 카페는 믿을 만한 곳인 만큼 사은품도 개통 당일날 현금 사은품으로 지급이 되고 있어요. 다른 곳은 진짜 며칠 후에 사은품을 지급하겠다라고 하면서 입을 싹 닦는 경우도 있는데, 개통 당일날 현금 사은품으로 지급이 되니까 이 부분은 정말 믿을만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TV와 인터넷 가입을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네이버 카페 한 번씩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앞으로 자주 이런 기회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보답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V 인터넷 가입도 싸게 한다 아이가!
아이가!